여러분 반갑습니다. 대원교회 온라인 제자훈련 내 안에 계신 예수님과의 행복한 동행. 오늘 이제 23번째 시간입니다. 우리가 3단원은 기도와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다라는 주제를 가지고 우리 총 10과 10주의 과정들을 진행하고 있고요. 오늘 이제 그 가운데 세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주에는 영적인 전쟁에 관한 말씀들을 우리가 기도와 영적인 전쟁에 관한 말씀들을 나누었고, 오늘은 이제 시험을 이기는 기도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마태복음 26장 41절 말씀이고요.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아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건네신 말씀입니다. 이게 제가 영화 제목이 생각이 안 나는데, 우리 1956년에 짐 엘리엇 선교사님이 이 에콰도르의 인디안 원주민들에게 복음을 전하려고 하셨고, 그 접촉을 시도하는 과정에서 선교사님 5분이 인디언들의 창에 찔려서 죽임을 당했던 그 사건이 있으시죠. 그 영화가 창이었나요? 창끝이었나요? 제가 이름 제목이 정확히 생각이 안 나는데, 몇 해 전에 이제 그 영화를 보면서 굉장히 충격적인, 특별히 이제 이 선교사님들이 그 복음을 전하시고 살해당하시는 그 장면들이 굉장히 좀 충격적이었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 이제 그 영화에서도 묘사되어 있습니다만, 그렇게 선교사님들이 순교를 하시고 그 아내들이 기도를 할 때 그 선교사님의 아내 중에 한 분이 이제 이렇게 기도하죠. 하나님, 그들이 하나님을 몰라 이런 일을 했다는 것을 하나님은 아십니다. 이렇게 사람을 죽이는 것이 얼마나 큰 죄인지 모르는 그들을 용서해 주옵소서. 그들은 우리 남편들을 창으로 찔렀나이다. 그러나 주님, 이제 그들의 마음을 당신의 사랑의 창으로 찔러 주옵소서. 말씀으로 찔러 주옵소서. 그리하여 그들이 믿고 우리의 형제가 되게 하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셨고요. 그 기도를 드리고 3년의 시간이 지나고 남편을 죽인 7사람 중에 2사람이 그리스도에게 인도되었고, 마을 전체가 복음으로 그 복음의 문이 열렸던 그런 그 상황, 사건들을 묘사했던 그런 장면들이 있습니다. 원수를 향해 기도한다는 것 참 쉽지 않은 것이죠.
참 어려운 상황인데도 기도하고 기도했던 그 기도의 장면들을 보면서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힘들어도 기도해야 하는 이유가 그 장면들을 통해서 잘 가르쳐주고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베드로전서 5장 8절의 말씀을 보면 사도 베드로가 그렇게 이야기하죠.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라고 말했습니다. 마귀가 성도들을 넘어뜨리려고 유혹하려고 분주하게 돌아다닌다는 것이죠. 그리고 여러분, 이러한 일들은 지난 시간에 표현을 차용해 보자면 영적인 전쟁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다시 오실 그때까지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이루어질 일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그렇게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또 믿음 안에 서려고 하는 그 모든 일들을 사단 마귀는 무기력화, 무력화 시키려고 하죠. 그래서 늘 어떻게 해요? 그것들을 와해시키려고 하는데 그것들을 이겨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무기는 기도뿐이라고 그렇게 말씀은 이야기합니다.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얻는 것에 답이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 안에 답이 있고 능력이 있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면서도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기도가 참 쉽지 않습니다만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이유가 여기 있죠. 그리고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이유를 예수님께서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마태복음 26장 41절의 말씀에 두 가지 이유로 우리가 어렵고 힘들지만 기도해야 하는 이유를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첫 번째는요, 시험을 이기기 위해서, 영적으로 무장하기 위해서 기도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처음 오늘 이 41절 말씀의 첫 시작이 그렇잖아요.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마귀는 계속해서 한 사람의 그리스도인을, 성도를, 또 교회를 계속해서 공격합니다. 시험이 계속해서 온다는 말이죠. 정말 물밀듯이 밀려오는 것을 봐요. 목회자로서 저는 교회에서 성도님들에게, 또 제 자신에게, 제 자신 안에서, 또 가정에서 여러 가지 정말 끊임없이 그 평안한 상태를 유지하기가 어려운 일들이 계속해서 엄습해오고 일어나오는 것을 봅니다. 그러니까 시험이 계속 온다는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그 상황들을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은 뭐냐? 기도라는 것이죠. 기도할 때 우리가 그 시험을 구별하고 분별할 수 있고, 종국에는 시험을 이길 수 있어요. 여러분, 왜냐하면 죄 짓는 일과 기도하는 일은 이게 같이 갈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기도를 하든지 죄 짓는 일들을, 기도를 그만두든지 죄 짓는 일을, 시험을 당하는 일들을, 시험에 빠지는 일들을 그만두든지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6장 13절의 말씀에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그렇게 주기도문을 통해서 가르쳐주고 계셨죠. 그러니까 이 말씀은 결국 뭐예요? 여러분, 우리가 늘 기도하는 것이지만 우리가 시험에 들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는 겁니까? 기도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십자가를 져야 하는 예수님을 향해서 기도해달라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면서 마태복음 26장 38절의 말씀을 보시면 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깨어 있으라고 말씀하시죠. 이 말씀이 의미하는 것은 기도하는 것은 깨어 있다는 것이고요. 기도하지 않는 것은 잠들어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깨어 기도하지 못하고 좀 안일하게 기도 생활을 하게 되면 유혹이 닥치고 어려움이 닥치면 어떻게 해요? 넘어진단 말입니다. 중요한 것은요, 기도하는 때, 기도하는 것도 여러분 그 시기라는 게 있어요. 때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6장 4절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 향해 그 말씀하시잖아요. 이제는 자고 쉬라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이 말씀은 뭐예요? 앞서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 깨어 기도하라고 말씀하셨는데 제자들이 막 피곤하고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기도하지 못하셨어요. 거듭 깨어 기도하라고 말씀하시죠. 그런데 그게 무한정 반복되십니까? 무한정 계속 기도하라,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까? 아니요. 어느 순간이 되면 예수님께서 이제는 자고 쉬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뭘 말씀하시는 겁니까? 앞서 그렇게 부탁하시고 채근하실 때는 그때가 뭐 할 때라는 거예요? 기도할 때라는 거예요. 시기가 있어요. 유효할 때가 있단 말이죠. 그런데 지나면요, 그 기도의 때가 지나면 기도하고 싶어도 기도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다 지나갔는데요, 여러분. 그게 뭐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 말씀에 우리가 좀 도전을 받아야 돼요. 저도 늘 이제 그러잖아요. 성도님들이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기도하시는 일들이 점점 점점 이렇게 줄어드는 것을 보면 되게 걱정되고 답답하고, 그런데 마음 한편으로는 피곤하실 테니까 힘드실 테니까 오늘처럼 날씨가 갑자기 추워지고 어제 새벽처럼 비가 오고 더 그럴 텐데, 그러면 나오시라고 하는 게 참 죄송한 거예요. 혹시 나오시다가 다치시면 어떻게 할까 막 여러 가지 걱정과 염려가 되죠. 그런데 여러분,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제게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부분이 그런 도전을 주는 거예요. 뭐냐면 힘들고 피곤해도 기도할 때가 분명히 있어요. 힘써야 할 때가 있어요. 그리고 힘들고 피곤해도 기도해야 어떻게 해요? 살 수 있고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다고요. 그래서 여러분, 기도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지 않는 것은 우리가 여러 가지 삶의 모습과 이유와 여러 가지 핑계들이 있습니다만, 특히 유기성 목사님은 그렇게 표현하시더라고요. 기도하지 않는 근본적인 이유는 교만하기 때문이라고요. 그러니까 여전히 내 힘으로 뭔가를 할 수 있다라고 여기기 때문에 어려움이 생겨도 기도하지 않고 그렇게 지나간단 말이죠. 그래서 교만한 사람은 어려움이 생겨도 기도하지 않고요. 겸손한 사람은 사사로운 일에도 기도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저는 좀 이렇게 적절하지 않은 예인 것 같은데, 그 책 속에, 텍스트 속에 예를 보면 청년 사역을 담당하시던 목사님이 이렇게 쭉 오랫동안 사역을 하시다 보니까 나름대로의 어떤 그 데이터화된 그런 것들이 있으셨나 봐요. 뭔가 하면 외모적으로 굉장히 훌륭한 자매들이 의외로 결혼 생활이 행복하지 않은 그 모습들을 보셨대요. 왜 그런가 자세히 살펴보았더니, 삶을 들여다봤더니 이 목사님은 그 이유가 기도의 문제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시고요. 이제 왜 기도에 어떤 문제가 있는가 하면, 외모적으로 여러 가지 환경적으로 이제 훌륭하고 좋으신 분들은 걱정이 없는 거예요. 주변에 사람들이 많잖아요. 언제나 주변에 사람들이 넘치고 사랑을 고백하고 마음을 얻고자 노력하고 애쓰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걱정이 안 돼요. 그러니까 별로 기도하지 않죠. 그냥 내가 선택해서 어느 정도 때가 되면 내 마음에 드는 사람과 이렇게 가정을 이루고 이런 자신감들이 있었단 말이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그런 자신감을 가지고 모든 일들을 진행했는데 어려움에 빠졌단 말이죠. 반면에 이제 참 저는 이 표현이 좀 적절하진 않은데, 특별히 예쁘다고 생각하지 않았던 자매들이 의외로 행복하게 결혼 생활을 하는 경우를 많이 보았다고 해요. 이유는 뭡니까? 이제 부족함이 있으니까 하나님께 더욱더 집중하고 매달리고 기도하게 되는 것이죠.
뭐 공부도 마찬가지잖아요, 여러분. 굉장히 자신 있는 공부를 잘하는 자녀들은 애타고 이런 게 별로 사실은 없어요. 왜냐하면 내 실력에 대한 그 자신감이 있잖아요. 교만한 거죠. 그런데 여러분, 그런 마음으로 하다 보면 결국 어떻게 됩니까? 나중에 어느 순간에 이게 갈리게 돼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계속해서 어떻게 겸손하게 기도하는 것이 우리 인생을 정말로 끝까지 바르게 지속적으로 세워가는 힘이라는 것을 말씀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가 기도를 쉬지 않아야 되는 이유가 뭐라고요? 시험을 이길 수 있기 때문에. 두 번째는요, 우리 환경이나 육신의 그 상황들에 우리가 함몰되지 않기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육신이 약하기 때문에 기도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41절 말씀에 이어지는 두 번째 문장은 이렇게 예수님 말씀하시죠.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여러분, 이 말씀 우리가 기도나 뭐 여러 가지 사역들을 이야기할 때 저와 여러분이, 죄송합니다, 18번으로 많이 하는 얘기죠. 아, 목사님 하고 싶은데 깨고 싶은데 피곤해요, 힘들어요, 어려워요, 뭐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이제 기도하지 않을 때 우리가 잘 이야기하는 레퍼토리 가운데 하나인데, 제 마음은 기도하고 싶은데 이제 육체적으로 약하니까 기도하지 못하는 것, 예수님께서 어떻게 보면 인정하시는 것처럼 보이죠. 근데 이 말씀의 진정한 의미는 정반대래요. 뭐냐면 내 마음과 의지가 있어도 아, 나 기도해야지, 정말 기도만이 살 길이야 라고 그렇게 인정하는 마음이 있어도 우리 육신이 약하니까 우리 힘으로는 기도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앞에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해야 한다는 말씀을 예수님께서 이렇게 전하신 거예요. 여러분, 말씀 속에 제자들은 기도하지 않고 잠들어 있었죠. 그 결과가 어땠습니까? 결국은 모두 예수님께서 체포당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도망갔죠. 부인했죠. 근데 여러분, 같은 상황에 예수님께서는 시간이 있으실 때마다 기도하셨고요. 기도하신 예수님은 그 모든 주변의 상황들이 그렇게 첨예하게 변화되어지는데 담담히 묵묵히 하셔야 할 일들, 구속의 사역들을 감당하셨죠. 이 말씀이 무엇을 우리에게 도전해 주는가 하면 절대 여러분 우리가 형편이나 여건에 따라 기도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그러면 마귀는 계속 어떻게 해요? 우리를 더 어렵게 만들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는 형편이 좋아서 기도한 예가 그렇게 많지 않고요. 그렇게 해서 역사가 일어난 일도 없어요. 좋지 않은 어려운 형편이라도 끝까지 매달리고 기도하면 기도의 문이 열리는 것을 경험할 수 있다고요. 그리고 기도를 방해하는 영적인 세력을 꺾을 수 있다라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마지막 표현 가운데 제가 한 문장을 빼고 말씀드렸어요. 뭔가 하면 그렇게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끝까지 매달리면 기도의 문이 열리는 걸 경험할 수 있다라는 그 어떤 그 결론에 이 한 문장이 더 들어있었습니다. 뭐냐면 저는 이 표현이 굉장히 저에게도 여러분에게도 좀 도전이 되고 각성이 되는 표현이었으면 좋겠는데요. 영적인 숨통이 열릴 때까지 끝까지 매달리면 기도의 문이 열리는 것을 경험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정말로 우리는 깨어 기도하는 삶이어야 돼요. 어떤 상황이든지 어떤 환경이든지 상황과 환경을 넘어서서 깨어 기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 말씀이 그런 도전을 또 깨어 잊지 못한 저와 여러분의 영혼을 깨울 수 있는 말씀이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한번 점검해 보시고 돌이켜 보십시오. 여러분 기도 생활 깨어 기도하고 계시는지, 그렇지 못하고 계시다면 여러분 그 기도를 방해하는 일들이 무엇인지 한번 돌이켜 보시고 점검해 보십시오. 분명한 것은요, 성도는 힘들어도 기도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그걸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시험을 이기고 영적으로 무장하기 위해서 우리 육신의 연약함이나 환경에 억눌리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한다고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단원 보시고 우리가 이렇게 기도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우리가 기도로 깨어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시험을 이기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각자의 삶의 기도의 문이 열리고 기도의 능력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시고 그렇게 기도의 삶을 살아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의 걸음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11월 마지막 주간입니다. 시간이 정말 빠르네요. 오늘은 또 날씨도 많이 추워져서 정말로 이제 겨울이 선뜻 다가온 것 같아요. 빠른 시간 가운데, 분주한 가운데 정말 놓치지 말아야 할 것, 기도하는 삶인 것 같습니다. 그렇게 기도하는 삶으로 저와 여러분의 삶이 아름답게 세워지고 채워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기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말씀과 더불어 기도와 더불어 빠르게 지나가는 11월도 잘 마무리하시고 다음 주에는 우리 이제 12월에 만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다음 주 우리 수요일 목요일 또 교회 김장이 있다고 하던데 분주할 것 같아요. 여러분 건강관리 잘 하시고 기쁜 마음으로 모든 일들 잘 감당하실 수 있는 시간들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